대구 도시철도 반월당역, 어르신들이 우대권 발급기에 신분증을 갖다 댑니다. 여기서 나온 승차권을 개찰구에 갖다 대면 무료 탑승이 가능합니다. 어르신들에게 발급되는 통합무임 교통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개찰구에 갖다 대면 지하철을 몇 번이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네 번, 다섯 번은 탈 기라요.
지난해 대구교통공사의 무임수송 손실은 육백팔십일억 원, 역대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모두 어르신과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에게 운임을 감면하면서 발생한 겁니다. 노인 무임수송 인원은 이천이십 년 이후 매년 늘고 있고 이에 따른 손실액도 덩달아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도시철도 요금이 오른 것도 한몫을 했습니다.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오백 원으로 이백오십 원 인상됐는데 손실 규모가 십일 퍼센트나 컸습니다. 문제는 이 손실금을 전액 대구시가 떠안으면서 지방재정 부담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코레일의 경우 무임 손실금액의 칠십 퍼센트를 국비로 보전받지만 도시철도는 국비 지원의 법적 근거가 없어 지자체가 이를 모두 감당하고 있습니다.
어르신들에 대한 교통복지를 강화한다는 취지에서 중앙정부의 국비 지원 등을 지속 건의하고 있습니다.
대구를 포함한 전국 도시철도 운영기관 열세 곳은 국비 보전을 법제화하는 데 힘을 모을 방침입니다.